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정교한 아이언샷으로 파3에서 무조건 버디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파3에서 무조건 버디. 파3 보통 4개죠. 28홀에. 예. 야, 무조건 버디면 대박이죠. 그럼 제가 왜 영상을 찍고 있겠습니까? <laughs> 일단 포언도로 시작인데, 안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무슨 소리를 하려고 지금 일하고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파3는 짧죠? 짧습니다. 그래서 아이언을 많이 칩니다. 특히나 아마추어 분들은 화이트 티에서 많이 치니까 숏 아이언을 많이 치겠죠. 짧은 데는 뭐 100m, 남자 기준으로 100m짜리 숏 홀도 많고, 긴 거는 뭐 200m 넘어가는 숏 홀도 가끔 있는데, 그런 거를 떠나서 숏 홀에서는 일단은 구질이 스트레이트보다는 페이드가 좋습니다. 페이드가 안 나는 사람 어쩔 수 없겠죠. 자, 여기서 하나 더 추가를 해드린다면은, 공이 잘 맞으면은 당연히 똑바로 갈 겁니다. 근데 약간 미스샷이 나오면은 약간 이렇게 슬라이스성으로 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또 약간 드로우나 훅성으로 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똑바로 아니면은 슬라이스, 혹은 똑바로 아니면은 훅, 이렇게 두 타입으로 나온다 봤을 때 똑바로 아니면은 약간 슬라이스성으로 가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유리한데 똑바로도 가고 슬라이스도 가고 훅도 나면은 굉장히 불리하겠죠. 예. 그걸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절대로 숏 홀에서 버디를 할 수 없습니다. 예. 홀인원은 할 수 있겠죠. 세 가지 구질을 쓸 수 있으니 홀인원은 하나씩 터질 수도 있습니다. 예. 자, <laughs> 제가 이게 지금 52도거든요. 자, 52도로 한 100m 친다 생각하고 쳐보겠습니다. 숏 홀입니다. 예. 자, 요렇게 100m 치는 거, 예. 그리고 요렇게 100m 치는 거, 예. 그냥 풀스윙 했냐 아니면은 컨트롤 했냐 이 차이인데, 숏 홀에서는 컨트롤 샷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 뭐 200m가 넘어가는 뭐 우드를 쳐야 되는 그런 이제 숏 홀에서는 풀스윙은 하는 게 맞아요. 예. 우드로 컨트롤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오히려 더 미스 샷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숏 홀에서 막 100m 기준으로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죠. 그러면은 풀스윙을 하려 하지 말고 100m인데 내가 100m에서 원래 52도를 친다, A를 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피칭 갖고, 피칭 어디 갔노? 예, 잠깐만요.
피칭 갖고 왔습니다. 피칭 갖고, 예, 100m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풀스윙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예. 그러면 끊어집니다. 예. 스윙을 다 못해요. 그리고 스윙도 좌우가 대칭이 되게 쳐주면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100m를 52도나 A를 치는 사람이다. 풀스윙 기준으로 치는 사람이다 하면은 피칭을 가지고 하프 스윙으로 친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만큼 들었다가 요만큼, 이 두 개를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뭐 100m, 내가 그러면 이 컨트롤샷 어찌하지? 나 안 배웠는데. 배우고 이게 아니고요. 컨트롤샷은 말 그대로 컨트롤, 컨트롤. 예. 스타크래프트 해봤죠? 컨트롤. 예. <laughs> 컨트롤. 컨트롤. <laughs> 자, 이상한 말 안 할게요. <laughs> 자, 여기서, 예. Half and half. 예. Half and half. 그 아이스크림도 있지 않나? <laughs> 아시겠죠? 요렇게 여기랑 여기를 좌우가 대칭이 되게 스윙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52도로 100m 가는 사람이 피칭 가지고 100m 갈 수 있어요. 쉽게, 최대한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요건 8번이죠. 8번. 8번인데 8번도 똑같이, 예, 풀스윙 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해주는 게 좋습니다. TV를 봤을 때 프로 선수들이, 예, 아이언으로 숏홀에서 치잖아요. 풀스윙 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습니다. 친구도 있고 형님도 있고 동생도 있겠죠. 그러니까 친구라 갑시다 일단. 예. 제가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쳤을 때, 예, 풀스윙을 다 안 한단 말이에요. 끊어줍니다. 예. 쉽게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다는 안 치겠죠. 예. 물론 당연히 다 안 치겠지만 더 살살 컨트롤 하지 않겠습니까? 프레스를 많이 안 하니까. 예. 자, 그리고 요거는 3번입니다. 3번. 3번까지도 아이언이죠. 3번 없는 분도 많겠지만은 뭐 4번, 5번이라고도 생각하셔도 됩니다. 요것도 컨트롤 샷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half and half로 여기랑 여기를 대칭이 되게 스윙을 해주시면은 관계없습니다. 예, 좌우 대칭이 포인트예요, 포인트. 자, 요렇게 하시면은 무조건 버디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래도 훨씬 안정적으로다가, 예, 뭐 버디나 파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던 스트레이트나 약간 페이드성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죠? 나 페이드 안 나왔는데 그럼 페이드 어찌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겠죠. 페이드 샷을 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숏 홀에서 아이언으로 페이드를 친다. 예. 그럼 당연히 내가 핀보다 좌측을 보면 됩니다. 예. 핀보다 좌측을 보고, 자, 일단은 자, 8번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8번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나머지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나는 페이드를 치고 싶다. 숏 홀이다. 페이드 치고 싶다. 그때 그 뭐 루비골프아카데미 그마 그게 뭐 숏 홀에 페이드 치면은 버디가 나온다며 뭐 이러면서 이제 의논을 하겠죠. 예, 그마 사기꾼이다 캄시로. <laughs> 자, 일단 핀보다 좌측을 봅니다. 예, 핀보다 왼쪽을 보고, 예, 왼쪽을 본 상태에서 약간, 예, 오픈 스탠스를 서줘요. 예, 왼발을 뒤로 빼죠. 예, 왼발을 뒤로 빼고 여기서 백스윙을, 예, 바깥쪽으로, 예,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예, 왼쪽을 보고 이렇게 서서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바깥쪽으로 뺄 때 요 위에 있죠. 위에 여기를 뭐라 합니까? toe라고 하죠. 예, toe 날, 이 toe 부분이, 예, 위로 보게끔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만약 toe 날이 아니고 이렇게 덮여서 올라가면 안 되고요. toe 날이 위를 보게끔, 예, 왼쪽을 보고 오픈을 쓰고 체중을 약간 왼쪽에 두고, 예, toe 날이, 예, 위를 보게끔 이런 식으로 높게 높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높게 높게 들어서, 예, 왼쪽 다리 쪽으로 빼면 됩니다. 예, 높게 들어서 이렇게. 그러면은 공이 왼쪽으로 확 가다가 살짝 살짝 돌아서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페이드를, 예, 치는 방법도 있지만은 일단은 원래 구질 자체가 약간 페이드나 슬라이스성이라 하면은 그분들은 좀 유리하겠지만은 뭐 스트레이트나 약간 드로우나 훅성으로 가시는 분들은 요거는 일단은, 예, 고치시지 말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 half and half 스윙으로 스윙을, 예, 하시면은 버디가 엄청 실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게 한다 생각하고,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돌리는 거 많이 하죠. <laughs> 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
우시! 이렇게 치는 거 아닙니까? 우시! 우시! 빠! 자, <laughs> 들어갔는데 지금. 자, 이게 일반적, 1 되면 안 되는데. 아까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그대로 요렇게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라. 봤죠? 봤죠? 아, 다행이다, 들어가서.